자, 반갑습니다. 이 선생입니다. 요번 시간 네이처셀 오랜만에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저 이 선생이 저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종목 매수하실 때 도움되시라고 매수 신호인, 자, 이 화살표하고 그리고 나서 세력주 매매하실 때 가장 중요한 요 돈 벌어 가실 수 있는 추가적인 요런 교육 자료 요렇게 지금 두 가지 선물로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요 해당 자료, 이 해당 선물, 자료가 아니고 요 해당 선물들 모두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자, 먼저 그 네이처셀 조인트 스템의 식약처 반려로 인해서 주가가 이렇게 과대낙폭이 한번 했죠. 자, 큰 폭으로 이렇게 하락을 하고 난 이후에 지금 현재 주가는 바닥을 좀 다져주는 좀 안정세를 좀 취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자, 근데 오늘 공시가 하나 나왔었죠. 공시. 자, 공시가 하나 나왔는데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잠시 체크만 좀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보시게 되면은 <clears throat> 자, 이런 공시가 하나 나왔어요. 자, 보시면은 공시 내용을 보면은 먼저 3자 배정의 유상 증자가 지금 진행이 됐다, 이런 그런 공시인데, 자, 대상 같은 경우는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쪽에 3자 배정의 대상자는 지금 라정찬 회장으로 지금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일단은 이 라정찬, 이 라 회장 같은 경우는 지금 대표이사이자 지금 최대 주주요. 최대 주주한테 지금 총 100만 주, 총 100만 주를 하면서 그리고 나서 1년간 보호예수를 한다, 이런 공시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 주당 가격은 11,000원으로 총 110억 원어치, 총 110억 원어치 이렇게 지금 밑에 보시면은 이제 운영 자금의 목적으로 지금 3자 배정 유상 증자를 진행을 했어요. 자, 일단 우리 라 회장님 지분 방어 같은 경우를 이렇게 3자 배정 유상 증자를 통해 갖고 이런 식으로 하시네요. 자, 어차피 예상은 좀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이 라 회장이 유상 증자를 받은 목적, 그리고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이 조인트 스템, 자, 이 조인트 스템의 식약처에 대한 진행 내역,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주가의 방향성까지, 자, 주가의 방향성까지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매번 이렇게 영상을 좀 찍어 드리면서 이렇게 무료로 지금 정보를 지금 다 드리고 있잖아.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렇게 돈 벌게 해드리고 있어, 추가적으로. 맞죠? 자, 그런데 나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아낌없이 다 퍼주고 있는데, 그럼 여러분들은 나한테 도대체 뭐를, 도대체 어떤 걸 해줘야 되겠어? 어떤 걸 해줘야 되겠어요? 뭐 대단한 건 아니고, 이쪽 보시면은 요거 저 이 선생이 운영하고 있는 저 이 선생의 개인 채널입니다. 저 이 선생이 운영하고 있는 개인 채널인데, 이 해당 채널 방문하셔가지고 여기 나와 있는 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제가 위쪽에 적어놨잖아요. 8697-4377번 저 이 선생이 무료로 현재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 들어오신 다음에 자, 이런 종목 상담도 받으시고, 그리고 카톡방 안에서 저 이 선생이 친절하게 매수 종목, 그리고 나서 뭐 목표가, 비중, 그리고 뭐 매수가 요런 거 지금 다 잡아서 제가 카톡방에다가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거기서 이렇게 수익도 보시고, 그리고 나서 이 카톡방에다가 뭐 고맙다, 뭐 고생한다, 뭐 사랑한다, 뭐 요런 거 있잖아. 뭐 이런 말씀, 요런 말씀도 좀 남겨주셔야 될 거 아닙니까? 아셨죠? 그래야지 제가 조금 더 힘내갖고 이런 영상들을 좀 많이 촬영을 할 거잖아요. 그쵸? 자, 그러니까 지금 바로 잠깐 영상 멈추시고 이쪽에 나와 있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하나씩 보내주시고 나서 카톡방 들어오셔서 이렇게 글 한 번씩 남겨주시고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제 다 보내셨을 거예요. 그쵸? 자, 그럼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쪽 영상에 제 개인 채널에서 네이처셀을 엄청나게 많이 좀 촬영을 좀 해드렸어요. 자, 보시면은 이쪽에 지금 네이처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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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막 너무 많다, 너무 많아. 자, 제가 이쪽에서 이렇게 영상을 좀 촬영을 하면서 제가 언급을 좀 드렸었어. 어떤 걸 언급을 드렸냐? <clears throat> 자, 먼저 이 라회장. 자, 이 라회장의 대표적인 움직임이 뭐가 있었습니까? 대표적인 움직임. 먼저 기존의 이 RNL 바이오를 그 주식시장에 상장을 시키고 그 이후에 자본잠식 상태 거치고 나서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상폐 처리됐다고 제가 그때 말씀을 한번 드렸어요. 자, 여기서 이렇게 상폐 처리가 됐는데 이때 상폐 처리가 됐을 때 당시에 건강음료, 자, 이 건강음료를 팔던 회사가 바로 이 네이처셀이었단 말이야. 자, 이 네이처셀이 이 RNL 바이오가 지금 결론적으로 상폐 처리가 되고 이 RNL 바이오에서 연구하던 연구 자료를 이 네이처셀, 건강음료를 팔던 이 네이처셀로 지금 자료를 싹 넘기고 나서 이 지금 이 여기에 대한 이 사명을 네이처셀로 지금 사명을 바꿨어요. 맞죠? 그리고 나서 이 RNL 바이오에서 연구하던 내용을 이 네이처셀에서 계속 이어나가고 있다고 제가 기존 영상에서 먼저 언급을 좀 드렸었어요. 자, 라회장 같은 경우는 일단 먼저 주주들의 권익 보호는 솔직히 좀 뒷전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어떤 거냐?
자, 지금 장 중이지만 지금 주가가 지금 10,860원이에요. 10,860원. 자, 10,860원인데 이거를 아까 3자 배정 유상증자를 진행을 한다고 했어. 얼마? 11,000원에 맞죠? 자, 11,000원에 3자 배정 유상증자를 하는데 이거를 무슨 11억도 아니고, 자, 이 110억, 이 110억이라는 돈을 이 라 회장이 지금 투자를 했다. 이게 뭐, 뭐야. 여기 네이처셀에 무슨 뭐, 이 애사심이 깊어갖고 여기다 투자를 했을까요? 자, 기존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기존 사례를 통해 갖고 이런 애사심 따위는 전혀 없다. 전혀 없다고 방금 우리는 확인을 했잖아. 그쵸? 자, 그러면은 이 110억이라는 돈을, 이 해당 네이처셀에다가 도대체 왜 투자를 했을까? 왜 투자를 했을까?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단은 보호예수 기간은 지금 1년이 잡혀 있어요. 1년. 자, 1년이 지금 걸려 있는데, 그러면은 보호예수가 풀리는 시점인 이 1년. 자, 이 1년이라는 기간 안에 주가를 지금 끌어올릴 자신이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자, 이 3자 배정 유상 증자를 받았겠죠, 당연히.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주가가 상승을 하려고 하면은 뭐가 필요합니까? 상승을 할, 자, 이 이유가 필요하단 말이야. 맞죠? 자, 그러면 도대체 이 상승을 시킬 만한 이 이유가 어떤 게 있겠어요? 자, 제가 그 네이처셀 영상을 많이 좀 촬영을 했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 기존 영상들 다 확인하신 분들은 대충 감이 오실 겁니다. 자, 어떤 게 있냐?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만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조인트 스템에서 현재 미국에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은 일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 비상 3A상을 지금 현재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약효의 유효기간이 먼저 이제 미국 그 FDA에서 승인을 받았던 이 질레타. 자, 이 질레타 같은 경우가 12주가 약효 기간이 있었던데 반면 해가지고 이 조인트 스템 같은 경우는 24주라고 지금 제가 영상에서 언급을 좀 드렸어. 자, 이렇게 지금 기간 자체가 월등하게 늘어났단 말이야. 자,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로는 미국의 이 FDA 승인권, 이 FDA 승인권에 좀 이렇게 좀 포커스가 좀 맞춰볼 수가 좀 있을 것 같고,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는 뭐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유럽의 의약품, 어디 갔어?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유럽의 의약품 기구인 EMA. 자, 이 EMA에서도 현재 허가를 좀 받으려고 지금 준비 중이라고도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거 위에 1번 FDA하고 2번 이 EMA 이외에 가장 빠르게 결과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어떤 거겠습니까? 자, 식약처의 이 신청에 대한 자, 이 결과일 거란 말이야. 자, 그런데 최대 주주이자, 자, 회사 대표인 이 라 회장, 자, 이 라 회장 같은 경우가 이 해당 내용을 가장 빠르게 이렇게 받아볼 수 있는 사람이 이 라 회장이란 말이에요. 맞죠? 아, 그런데 이런 라 회장이 이런 시점에 지금 110억이라는 돈을 여기다가 투자를 진행을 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라 회장 자기 이익이 최우선인 사람입니다. 맞죠? 자, 그런데 이런 사람이 지금 같은 시점에서 이런 110억이라는 돈을 투자를 했다. 아, 자, 이 정도까지 말씀을 제가 드렸으면은 솔직히 말 다 해준 것 같다. 눈치가 진짜 없는 사람도 다 눈치챌 정도로 제가 말 방금 다 해드린 거야. 맞죠? 자, 추가적으로 저 이선생. 자, 이 부티크에서 10년 동안 활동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섹터는 어디였다? 바이오 쪽이었다. 자, 바이오 쪽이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해당 바이오 관련 소식은 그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본다고 저 스스로는 자신을 하고 있는데, 저한테도 지금 아까 제가 언급을 드렸던 그런 내용들의 소리가 지금 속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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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지금 들어오고 있다. 지금 이 말씀입니다. 자, 네이처셀 영상들 챙겨보신 주주님들 아시겠지만 <clears throat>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좀 드린 게 있습니다. 자, 5월 중순에서 늦어도 6월 초, 5월 중순에서 6월 초가 이 정도가 되면은 우리 해당 네이처셀 주주님들이 엄청나게 엄청나게 이렇게 환호할 만한 그런 기사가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맞습니까? 자, 해당 내용은 제가 이따가 다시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리는 걸로 하고, 자, 차트를 보더라도 지금 이쪽에서 4월 11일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주가가 상승을 시키고 이후에 지금 조정이 나오면서 바닥을 현재 다져주는 모습이 나왔단 말이야. 자, 그러면서 지금 거래량이 확인되시다시피 이쪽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엄청나게 지금 터졌단 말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서 바닥도 완벽하게 지금 잡혔겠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쪽에서도 계속해서 이렇게 돈이, 즉 거래량이 이렇게 터졌다는 거는 즉 어마어마한 돈이 해당 종목 안으로 지금 유입이 됐다는 소리예요. 이것만 보더라도 지금 현재 바닥도 잡혔고 해당 종목의 돈까지 이렇게 유입이 된 상황에다가 추가적으로 어떤 것도 있었습니까? 3자 배정 유상증자를 지금 11,000원에 지금 진행을 한단 말이야. 자, 그러면은 이 말은 어떤 말이 되겠어요? 이 말은 좀 어떤 말이 되겠어요? 그냥 지금 자리는 지금 바닥 확인됐잖아. 지금 자리는 지금 자리 같은 경우는 무조건 쓸어 담아야 되는 그런 자리란 말이야. 지금 막말로 집 팔아서 막말로 이렇게 풀매수해도 상당히 메리트가 좋은 자리, 그런 자리란 말이에요. 자, 주가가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급락을 했잖아. 급락. 주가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급락을 했었단 말이야. 자, 급락을 했을 때 이유가 뭐라고 했어요, 아까? 이유가 어떤 거라고 했어? 자, 조인트 스템의 허가 반려였단 말이야. 그쵸? 자, 그런데 이 신청이 식약처에서 오케이. 이 신청을 한 거를 식약처에서 만약에 받아들였다. 이런 기사 나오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일단은 주가는 기본적으로 상한가 올라갈 거고, 그 다음 날은 바로 점상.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런 기사, 이 신청 받아들였다는 기사만 나와도 상한가 일단 두 방은 박아놓고 시작을 한다는 소리예요. 자, 주식은 자, 기대감으로 상승을 한다고 했어요. 자, 그런데 이번 식약처 그 반려 소식으로 인해 갖고 이렇게 과대 낙폭이 한번 떨어졌단 말이야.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승인 여부는 지금 둘째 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신청을 지금 받아들였다는 소리만 나와도 지금 뭐 점으로 이렇게 일단은 두 방 박아놓고 시작을 한다는 소리야. 자, 그러면은 이렇게 딱 두 거래일, 이 거래일 동안만 이렇게 이 상한가를 먹게 되더라도 얼마입니까? 대략적으로 플러스 70% 정도 수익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 그런 자리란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이런 자리에서 안 살 이유가 진짜로 전혀 없다. 전혀 없다. 제가 아까 전에 5월 중순에서 늦어도 6월 초가 되면은 여러분들이 환호할 만한 그런 기사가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보시면은 <clears throat> 요쪽에다가 이 해당 자료 안에다가 지금 그 내용들 같은 경우를 제가 좀 다 넣어놨습니다. 자, 이 해당 자료는 제가 무료로 좀 드리고 있으니까 이 해당 자료 받아가세요. 이 자료를 받아가신 다음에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몸으로 직접 경험을 한번 해 보십시오. 자, 이 모든 걸 다 경험을 하시고 나면은 저 이 선생의 가족분들 같이 저 이 선생을 자, 신봉하게 될 겁니다. 위에 제가 연락처 적어놨어요. 8697-4377. 자, 이 번호로 네이처 그리고 나서 현재 보유하고 계신 평단가 그리고 현재 보유하고 계신 보유 수량 요렇게 세 가지만 보내주세요. 이렇게 세 가지 보내주시면은 저 이 선생이 단기 중기, 장기 관점으로 해서 목표가 일단은 먼저 잡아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이 추가 매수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은 제가 이 추가 매수 타점까지 잡아드리면서 이 해당 자료까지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이렇게 순차적으로 다 발송을 좀 해드릴 테니까 직접 확인을 하시고 몸으로 경험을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뭐 아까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그 선물을 좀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텐데, 먼저 첫 번째 선물 같은 경우는 저 이 선생이 직접 이렇게 만든 교육 자료입니다. 자, 간단하게 좀 목차를 좀 보시게 되면은 첫 번째로 이제 캔들의 기초 강의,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이동평균선의 기초 강의, 그리고 세 번째 거래량의 기초 강의, 그리고 네 번째 추세 패턴의 기초 강의, 그리고 다섯 번째는 각종 보조지표의 이해, 그리고 나서 여섯 번째로 HTS, MTS의 설정, 요렇게 총 6가지의 목차로 좀 나눠져 있고, 자, 이쪽 여섯 번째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다가 제가 신호 검색, 요거는 아까 말씀드린 이 화살표, 이 매수 신호인 이 화살표가 되는 거고, 이 검색기 같은 경우는 이 화살표를 찾기 위해서 이쪽 국내 장에 이렇게 상장이 되어 있는 모든 주식을 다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 화살표를 잡아주는 그런 검색기를 제가 좀 이렇게 같이 선물로 좀 넣어놨어요. 자, 그러면은 이쪽에 나와 있는 이 화살표, 이 화살표는 도대체 어떤 화살표냐? 주가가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을 하기 전에 반드시 나오는 그 세력들의 자, 이렇게 물량 테스트를 하는 구간을 거치게 되는데, 이 화살표 같은 경우가 지금 주가가 상승하기 바로 직전에 나오는 이 물량 테스트 구간을 잡아주는 그런 화살표예요. 자, 그러면은 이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난 이후에 주가가 그 다음에는 어떻게 상승이 됐는지 좀 몇 가지 종목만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좀 종목을 좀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서 나왔네요. 이쪽에서 지금 확인이 좀 되시려나? 요쪽에서 이렇게 지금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난 이후에 이렇게 크게 한번 상승했던 모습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뭐 이후에 다른 종목도 좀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도 지금 화살표가 한번 발생이 됐죠. 화살표가 한번 발생이 되고 난 이후에 주가가 이렇게 크게 한번 상승한 모습까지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추가적으로 한 종목만 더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한 종목 더 보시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이쪽에서도 지금 화살표가 이렇게 잡히고 난 이후에 주가가 큰 폭으로 이렇게 상승한 모습까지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진짜로 어마어마한 이런 교육 자료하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매수 신호인 이 화살표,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검색기까지 지금 다 이 세 가지 모두 다 선물로 무료로 발송을 좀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필요하시다. 나는 이 교육자료도 필요하고 화살표도 필요하고 이 검색기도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위쪽에 보시면은 연락처 크게 적혀 있습니다. 2872-0132번으로 숫자 1 이렇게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이 해당 선물 보따리 모두 다 무료로 발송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